음, 외경 중에 나사렛 복음이라는 게 있습니다. 음, 정경 가운데 들지는 못했지만 외경 중에는 그런 복음도 있습니다. 나사렛 복음. 그런데 그 문서에도 음, 오늘 이 본문의 달란트 비유와 비슷한 얘기가 있습니다. 다만 이 마태복음에서는, 오늘 본문에서는 한 달란트를 받았던 세 번째 종만 그 받은 달란트를 땅에 묻어두었다가 주인의 엄한 책망과 벌을 받지만, 나사렛 복음에서는 열심히 장사해서 이익을 남긴 첫 번째 종만 칭찬을 듣고 두 번째 종과 세 번째 종이 다 책망과 벌을 받습니다. 두 번째 종은 받은 달란트를 감춰두었다가 그대로 주인 앞에 내놨기 때문에 책망을 들었고, 세 번째 종은 받은 달란트로 사업은 하지 않고 창녀들과 어울려 다 탕진했기 때문에 감옥형에 처해졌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 본문을 한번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어거스틴은 오늘 이 비유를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여기 나오는 주인은 주님이시고 달란트를 받은 종들은 다 우리 믿는 자들이고, 주인이 먼 나라로 여행을 떠났다는 얘기는 부활하신 후 하늘로 가신 주님의 승천을 뜻하고, 주인이 오랜 세월 후에 다시 돌아왔다는 것은 주님의 재림을 가리킨다. 또 종들을 불러서 결산을 했다는 것은 이 세상 종말에 있을 최후 심판을 뜻하고, 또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를 남긴 종들에게 참여하라고 하신 잔치란 천국을 가리킨다. 그리고 한 달란트 받은 자가 쫓겨난 바깥 어두운 곳은 지옥이다.
우리도 대개는 이 비유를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렇게 이해를 하죠. 그런데 문제는 이 비유가 그동안 적지 않은 비판을 받아왔다는 겁니다. 특히 현대로 와서 그렇습니다. 왜 비판을 받았을까요? 주님의 비유가. 주인이 세 사람의 종에게 달란트를 똑같이 배분을 하지 않았다는 게 틀렸다는 거죠. 한 사람에게는 다섯 달란트, 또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 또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 줬잖아요. 이건 이미 인간 차별이라는 겁니다. 분배균등, 기회균등의 원칙에 어긋난다는 거죠. 또 나중에 주인이 돌아와서 결산을 하는데 받은 달란트를 땅에 묻어두었던 그 마지막 종의 한 달란트마저도 빼앗아서 열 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본문 이십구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이것이야말로 자본주의 사회의 모순인 빈익빈 부익부의 사회학을 조장하는 아주 잘못된 처사라는 거죠. 없는 자의 것을 빼앗아서 있는 자에게 다시 줬잖아요. 어떻습니까? 맞습니까? 이런 비판이 정당합니까? 타당합니까? 우선 주인이 달란트를 각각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로 맡긴 것은 인간 차별을 해서가 아니라 각 개인의 능력차를 받아들여서 그렇습니다. 인정해서 그렇습니다. 사람은 다 같지 않잖아요. 다 개인의 능력이 다르잖아요. 주인은 그 점을 배려한 겁니다. 음, 본문 십오 절을 보십시오. 십오 절 상반절을 보십시오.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다섯 달란트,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맡겼다 그랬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개인의 능력차가 엄연한데 음, 그걸 무시하고 세 사람에게 똑같이 다섯 달란트씩을 배분했다면 그게 옳은 겁니까? 그게 과연 기회균등이고 분배균등입니까? 그거야말로 불균등이고 그거야말로 진정한 역차별이잖아요. 아니, 다섯 달란트 받을 감당, 그 다섯 달란트를 감당할 수 있는 능력도 없는 사람에게 다섯 달란트 맡기면 안 되잖아요. 각자의 분수에 맞게 배분하는 게 그게 옳잖아요. 그게 합리적이잖아요. 주인은 그렇게 한 겁니다. 각각 재능대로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를 맡겼다는 거예요. 대단히 사려가 깊은 사람입니다. 훗날 주인이 돌아와서 결산을 하는 대목도 보십시오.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라는 수적인 그 차이에도 불구하고 주인이 그 둘을 똑같이 칭찬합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다섯 달란트 남긴 자에 대한 칭찬과 축복, 그게 이십일 절인데 두 달란트 남긴 자에 대한 칭찬과 축복인 이십삼 절과 한, 한번 그 비교를 해보십시오. 문자적으로 똑같습니다. 철자 하나도 음, 틀리지 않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비록 개인의 능력에 따라 배분은 다르게 했지만은 그 결과에 대해서는 똑같이 칭찬하고 똑같이 상을 줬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이 비유에서 가장 우리의 주목을 끄는 사람은 역시 다섯 달란트나 두 달란트 받은 종이 아니라 한 달란트 받은 종입니다. 결산할 때 그가 주인 앞에 나와서 뭐라고 했습니까? 이십사 절 이하를 보십시오. 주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었나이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당신은, 당신은 굳은 사람이다. 강한 사람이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두려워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주인이 돌아와서 냉혹할 정도로 철저하게 그간의 그 종들의 삶의 내용을 심판했다는 점에서는 무서운 사람이 맞습니다. 두려운 주인이 맞습니다. 그러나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다고 한 것은 정말 황당합니다. 주인이 날강도라는 뜻이잖아요. 주인이 조폭이라는 뜻 아닙니까? 어떻게 심지 않고 거둡니까? 어떻게 모으지 않고 해칩니까? 이 주인이 그런 사람입니까? 불로소득을 업으로 삼는 무슨 투기꾼으로 알았다는 뜻입니다. 심고 거두어야죠. 모으고 해쳐야죠. 그런데 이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주인을 심지도 않고 거두는 사람으로 알았다는 거죠. 모으지도 않고 해치는 사람으로 알았다는 거예요. 얼마나 터무니없는 오해고 모함입니까? 주인의 반응을 보십시오. 이십육 절입니다. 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그래 너는 내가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알았느냐? 어처구니 없다는 거죠. 이 주인은 절대 그런 사람 아니었잖아요. 각자의 능력만큼 심었습니다. 능력도 안 되는데 막 다섯 달란트를 갖다가 안긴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심은 만큼 찾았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다섯 달란트 받은 자가 다섯 달란트 남긴, 남기고 두 달란트 받은 자가 두 달란트 남긴 사실에 대해 칭찬과 상을 주셨잖아요. 이 주인이 언제 심지도 않고 거두고 모으지도 않고 해쳤습니까? 또 보십시오. 그 한 달란트 받은 종이 뭐라고 했습니까? 이십오 절 하반절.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이 말도 참 묘합니다. 참 희한합니다. 내가 언제 당신의 달란트를 허비한 적이 있습니까? 당신이 내게 준 원금 한 달란트를 고스란히 돌려드렸잖아요. 아니, 내게 뭘 더 바라십니까? 도대체 내가 무슨 책임을 더 져야 합니까? 남처럼 장사해서 많이 남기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당신이 준 원금은 전혀 손상 없이 내가 돌려드렸지 않, 돌려드렸지 않습니까?
저는 주인에게 아무런 손해도 끼치지 않았습니다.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당신의 것을 내게 받으셨나이다 하는 말이 그런 뜻입니다. 손해 끼친 것도 없으니까 내게 책임을 묻지 마십시오. 상은 안 받아도 좋습니다. 맞습니다. 이 세 번째 종도 최소한 본전을 축내지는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요즘 같은 불경기에 잘한 것은 없지만 뭐 잘못한 것도 없지 않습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나사렛 복음의 세 번째 종은 창녀들과 함께 어울려서 그 받은 달란트를 다 탕진했기 때문에 책망을 듣고 벌을 받았는데, 오늘 본문의 세 번째 종은 그런 게 아니잖아요. 원금은 살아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도대체 이 세 번째 종의 잘못이 무엇, 무엇일까요? 음, 주인에게 무슨 손해를 끼쳤다는 데 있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 주인이 장사하라고 달란트를 맡겼음에도 불구하고 이 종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두 달란트와 다섯 달란트 받은 종들을 한번 보십시오. 십육 절, 십칠 절을 보면 바로 가서 장사하여 또 다섯 달란트를 남겼다고 했습니다. 두 달란트 받은 자도 가서 그와 같이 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그들이 주인의 의도, 주인의 뜻에 그만큼 바르게 응답했다는 뜻입니다. 다섯 달란트 받은 자가 다섯 달란트를 남기고 두 달란트 받은 자가 두 달란트를 남겼다는 얘기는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다섯 달란트 받은 자로서의 자기 책임을 다했다는 뜻이고, 두 달란트 받은 자는 두 달란트 받은 자로서의 자기 소임에 충실했다는 뜻입니다. 주인은 받은 달란트를 잘 지키라고 맡긴 게 아닙니다. 그걸 가지고 가서 장사를 해서 사업을 해서 재생산하라는 겁니다. 수익을 창출하라는 겁니다. 그런 뜻으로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를 종들에게 재능대로 맡겼습니다. 그런데 이 한 달란트 받은 자는 주인의 그런 뜻과는 아무런 상관없이 제 멋대로 생각하고 좋을 대로 판단하고 제 편리한 대로 살았던 겁니다.
그래서 주인이 무익한 종이라고 했습니다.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했습니다. 주인은 차라리 장사하다가 그 한 달란트마저 날려버렸다. 그건 얼마든지 용서를 합니다. 잘하려고 하다가 못할 수도 있으니까요. 꼭 장사한다고 사업한다고 무슨 이익을 남길 수 있다는 보장은 없잖아요. 이 불안정한 세상에. 그건 얼마든지 용서하고 그건 얼마든지 격려하십니다. 잘했다, 수고했다. 너가 최선을 다했지만 여의치가 않았구나. 오히려 위로하십니다. 그런데 아예 모험을 하지 않고 결단을 하지 않고 그걸 땅을 파고 묻어뒀다는 게 진노를 산 겁니다. 그건 주인의 뜻이 아니었습니다. 주인의 추상 같은 심판을 보십시오. 삼십 절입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삼십 절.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 내어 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어거스틴은 이 대목을 주님이 훗날 재림하셔서 최후 심판을 통해 이런 악하고 게으른 종은 지옥으로 추방하다. 그렇게 주석했습니다. 그렇게 해석했습니다. 얼마나 준엄합니까? 이게 바로 받은 달란트를 땅에 묻어둔 자의 최후 운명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궁금한 게 하나 있습니다. 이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왜 그 받은 달란트를 땅에 묻어뒀을까요? 그 진짜 이유가 뭐였을까요? 나는 당신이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무서운 분인 줄 알고 그랬다. 그렇게 말했는데 그건 핑계인 것 같고 진짜 이유가 뭐였을까요? 저는 우선 그 받은 한 달란트를 너무 하찮게 대수롭지 않게 여겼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다시 말해서 자기의 달란트를 과소평가한 겁니다. 보면 실제 이런 분들 많습니다. 달란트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모든 은사, 재능, 사명, 직분, 책임, 의무, 과제 뭐 이런 것들을 말하는데 자기는 아예 주님으로부터 받은 달란트가 없다고 생각하거나 없다고 착각하거나 뭐 받은 달란트는 있지만 그걸 아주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땅에 묻어두고 살면서도 아무런 걱정이 없습니다. 고민이 없습니다. 그렇게 무책임하게 살아가는 사람들. 여기 한 달란트 받은 종도 그런 이유가 아니었을까? 아니, 다른 사람은 다섯 달란트 주고 혹은 두 달란트 주면서 왜 내게는 한 달란트만 주는 거야? 이 한 달란트로 뭘 하라는 거라, 뭘 하라는 거야? 뭐 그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모험이나 희생에 대한 두려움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말이 그렇지 사업이 장사가 어디 쉽습니까? 뭐 아무나 합니까? 그래서 엄두를 못 내고 괜히 본전마저도 날리면 어떡하나 하는 두려움 때문에 아예 시도조차 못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신이 없으니까 아예 그냥 원금이라도 지키겠다는 생각으로 땅을 파고 묻어뒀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나 어떤 장사도 어떤 일도 어떤 봉사나 헌신도 모험이나 결단 없이 자기 희생 없이 되는 것은 없습니다. 결단해야 합니다. 모험해야 합니다. 그게 두렵고 무섭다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정말 여기 나오는 한 달란트 받은 종처럼 그냥 받은 달란트를 땅에 묻어두고 지내는 수밖에 없습니다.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자는 뭐 그런 두려움이 없었겠습니까? 사업하다가 장사하다가 이거 날리면 어떡하나. 그럼에도 결단한 겁니다. 모험한 겁니다. 또 하나를 더 든다면 불신앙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그건 무슨 얘기일까요? 주인이 돌아와 반드시 결산할 거라는 생각을 진지하게 믿지 않았던 거죠.
그가 정말 최후 결산을 확신했다면 결코 그렇게 무책임하게 살지는 않았을 겁니다. 본문 십구 절을 보면 오랜 후에 주인이 돌아와 종들과 결산할세 그랬습니다. 이게 함정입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했겠죠. 그런데 시간이 흘러도 주인이 안 옵니다. 굉장히 많은 시간이 흘렀음에도 주인이 안 오는 거예요. 그거 봐라. 그러면서 그때부터는 이제 안심하고 무책임하게 산 겁니다. 그러나 결국은 주인이 왔고 결산도 칼처럼 이루어졌습니다. 오랜 후라는 덫에 걸린 거죠. 오늘 우리의 문제도 바로 이 최후 결산에 대한 불감증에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도 내가 받은 달란트에 대해 언젠가는 주님과의 결산이 있을 거라는 의식을 제대로 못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은 반드시 오시고 오시면 나와 더불어 결산을 하신다. 그런 투철한 믿음이 우리에게 없다는 거예요. 내성이 생겨서 그렇습니다. 타성에 젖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받은 달란트를 땅에 묻어두고 살면서도 이 한 달란트 받은 종처럼 아무런 위기의식이 없습니다. 고민이 없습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여러분들은 자신의 달란트를 어떻게 관리하며 어떻게 활용하며 여기까지 오셨습니까? 음, 개인차는 있어도 아예 달란트를 주님으로부터 안 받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한 달란트냐 두 달란트냐 다섯 달란트냐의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우리는 다 달란트를 받은 종들입니다. 그 받으신 달란트 올 한 해 어떻게 활용하셨습니까?
보소서. 오늘이 연말 결산 주일인데, 송년 주일인데 제게 두 달란트를 맡기셨는데 여기 두 달란트를 제가 더 남겼습니다. 보십시오. 제게 다섯 달란트를 맡기셨는데 보십시오. 여기 제가 다섯 달란트를 더 남겼습니다. 혹은 제게 한 달란트를 주셨는데 제가 한 달란트를 더 남겼습니다 하고 떳떳하게 당당하게 주님과의 결산에 나서실 수 있습니까? 자주 말씀드리지만은 우리가 이 일 년 단위의 연말 결산이 소중한 이유가 뭘까요? 연말 결산과 내 인생 최후 결산이 결코 다르지 않기 때문이라는 거죠. 연말 결산의 연장이 내 인생 최후 결산입니다. 매년 이루어지는 연말 결산의 결과가 착하고 신실한 종이면 내 인생 최후 결산도 역시 착하고 신실한 종이지만은 연말 결산의 결과가 악하고 게으르고 무익한 종이면 최후 결산도 역시 그렇습니다. 최후 결산이라는 게 뭐 다른 게 아닙니다. 별개가 아닙니다. 혹시라도 연말 결산과 최후 결산은 다를 것이라고 생각하신다면 오산입니다. 그런 법은 없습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일 년 단위의 결산이, 중간 결산이, 연말 결산이 좋아야 최후 결산이 복되다는 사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신실한 종아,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우리는 매년 주님께 이런 칭찬을 들어야 합니다. 주님의 이런 선고를 들어야 합니다. 다 착하고 신실한 종들이 되십시오. 올해도 착하고 신실한 종들이 될지언정 악하고 무익한 종이 되어 춥고 어두운 바깥에 내어 쫓기는 불행한 종이 되지 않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